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지금 이제 수술한 지 3개월 된 시점인데 지금 상태가 좀 어떠신지.
네. 네. 여름이 왔으니까 완전 뭐 반팔도 입고 나시도 입고 하는 상태인데, 예전엔 그래도 내가 안에 뭐 보정 옷을 입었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두꺼운 옷이 입으니까 티가 안 났는데, 이번에 여름 휴가 다녀오면서도 정말 당당하게 가슴도 웃통도 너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편안하게 다니면서 뭐 춤추는데도 흔들리는 게 많이 사라져 버리니까 자신감이 잘 지내고 너무 자신감도 없고 흔들림 없고 <laughs> 네, 그게 너무나 좋았습니다.
예. 예, 예. 예, 예. 네네네. 예. <laughs> 이제 여유증 수술을 하신 가장 큰 이유가 옷맵시가 안 살아서 하신 거잖아요.
네. 예. 네.
튀어나온 게 전혀 없이 그냥 매끄럽게 라인이 나오니까 옷 입을 때 굉장히 이제 많이 편해지셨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
그 부분 때문에 사실 환자분들이 수술을 많이 하게 되는 거거든요. 계속 움츠리게 되고 하는 부분인데, 변화를 몇 가지 설명드리면 일단 전체적인 가슴 볼륨이 좀 많이 빠졌어요.
네네. 네네네. 네.
가슴의 근육 모양이 조금 더 살아난 느낌이 들고, 두 번째는 뭐냐면 유륜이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지게 돼요.
네. 네네.
세 번째는 조금 가슴 리프팅 효과가 생겨요. 유두도 살짝 리프팅이 된 거예요.
네.
보시면은 유두 높이가 조금 올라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요거는 이제 원래 있는 부위에 고정을 하게 되면은 얘가 좀 밀착감이 생기면서 좀 유두가 좀 올라가요. 왼쪽 유두를 보시면 좀 더 그 느낌이 더 나실 거예요.
네.
유두의 평평함도 생겼지만 흉터가 눈에 안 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지금 경과는 되게 좋으세요. 체지방량을 조금 줄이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될 거고, 워낙 이제 근육량이 많으시니까 그래서 그렇게 관리하시면은 모양은 더 좋아지실 거예요.
예. 네. 네네.
그래서 지금까지는 경과 좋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지금 뭐 팔 들고 할 때 당기는 건 이제 크게 많이
아예 아예 없어요. 아예 없습니다.
그렇네요.
직접 사진 보니까 어떠세요?
안쪽 밑에 요 쉐입들이 진짜 딱 변한 게 딱 보이고요. 네. 그리고 저 봉긋한 지금 유륜 쪽도, 그리고 제가 피부가 까만색인데도 핑류가 약간 별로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이제 남자의 가슴이 딱 된 느낌이 이제 딱, 예.
그게 중요한 말씀하셨는데, 여유증 있는 분들이 유륜이 조금 밝아요.
예.
맞아.
퍼져서 그렇다고, 예.
퍼지고 그런 것도 있어서 좀 밝은데, 여유증 수술하시면 유륜 사이즈도 좀 작아지면서 유륜 색깔도 좀 어두워져요.
네.
옷 입었을 때 느낌도 달라지셨어요?
네. 정말 옷 스타일도 다 바꿔지고 그냥 아예 더 달라붙는 옷들을 많이 또 사게 되죠.
아,
<laughs> 앞으로는 지금보다 조금 더 근육 쉐입이 드러나는 몸매를 원하신다면은 조금 더 체중을 조금 빼면서 운동을 하시면은 가슴 근육이나 이런 전체적인 모양은 잘 살거든요.
<laughs> 예.
이게 재발될 가능성은 크게 없어요.
주변 분들 반응이나 이런 건 어떠신지.
예. 주변인들은 일단 엄청 빠졌다고 이제 오랜만에 본 사람들은 그걸 얘기를 그렇게 하더라고요.
예. 예.
그러니까 이제 뭐 옷도 그냥 어차피 스타일도 다 바꾸게 되고 뭔가 남들이 얘기하니까 이게 자꾸 다 변화가 많이 됐어요.
여성형 유방증이라고 보통 흔히들 여유증이라고 표현을 하는 이 수술을 원호님께서 하셨는데요. 하신 내용은 지방 흡입하고 유륜 절개를 통해서 유선을 제거했고요. 그 다음에 피부가 이렇게 떠 있는 느낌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 피부를 안쪽에서 고정하는 작업을 그렇게 진행을 해서 오늘 이제 경과를 보게 되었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
좋아요, 구독. <laughs>
네, 댓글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. <laughs> 감사합니다.